음, 맞다. 그 말 해주고 싶어서 활동하는 동안 음, 덕분에 너무 행복하게 활동했습니다. 음, 요즘 밤에 듣는 음악? 나 뭐 듣더라? 지금 폰 이걸로 확인해 줄 수가 없어서. 꽂히거나 빠진 거 요즘에는 없어요. 설렁탕 부대찌개. 나는 설렁탕을 먹을 것 같아. 꼬마 사진 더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했, 같이 찍어서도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도망가더라고요. 근데 이게 크니까 그 제가 올려드린 사진들 있잖아요. 그 제가 안고 막 찍고 찍고 했던 사진들 그런 그렇게 못 찍어요. 도망가요 자꾸. 힘이 세가지고. 해리포터 저는 다 봤죠. 다섯 살 호시, 다섯 명 호시. 둘 다 좋은데 다섯 명 호시 좀 힘들긴 하겠다. <laughs> 스트레스 해소 방법. 그냥 스트레스 받는다고 생각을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안 받겠어요. 그리고 뭐 스트레스를 해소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해소되지도 않는 것 같고. 차 내대된 기분? 그냥 편해요. 근데 저는 맨날 앞자리에 앉아서. 어른아이에서 제일 좋아하는 파트가 뭐야? 저는 그 브릿지 부분의 도겸이 파트랑 처음 도입부 원우가 부르는 파트를 제일 좋아합니다. 힘들 때 어떻게 버텨요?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음... 모르겠어요. 저도 막 엄청 잘 버틴 건 아니라서 버티면 무-, 결국엔 무너지는 것 같은데 잘 이겨내야죠. 버티는 건 이겨내는 게 아니라서. 무대하면서 행복했어요. 캐럿분들도 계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, 열두 형제 있지. <laughs> 근데 열두 형제라고 하기에는 우리 친형이, 친형도 있는데 나? 각자의 위치에서 힘든 일들 많겠지만 버티려고 하지 마요. 이겨낼 수 있는 시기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버티면 말 그대로 버틴다잖아요. 모두 다 고생했고 내일도 아주 기분 좋게 일어났으면 좋겠네요. 잘 자요.